네, 안녕하세요. 도전 코인벨. 자, 오늘 이캐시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 자, 회원 모집하고 있습니다. 현물, 선물 요렇게 모두 같이 하고 있고요. 매일매일 뉴스 및 시황에 대해서도 보고해드리고 있고 리딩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네, 원하시는 분들 아래 오픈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이 28,000달러 마저 이탈이 되고 지금 27,300달러, 400달러를 기점으로 좀 반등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딱 요 자리가 3만 달러 돌파하기 전에 강했던 박스권 매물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자리에서 굉장히 잘 견고하게 버텨주고 있는데 만약에 지금 자리를 이탈하게 될 시에는 오히려 더 큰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좀 더 긴장을 하고 봐야 할 수 있는 시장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심리적으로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3만 달러 그리고 뭐 29,000달러, 8,000달러 얘네마저 지금 하나씩 계속 이탈해 오고 있기 때문에 좀 시장 상황이 급격히 꺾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비트코인 지금 차트로 봐도 과거의 박스권 요 저점 요 자리에 지금 위치해 있죠. 그래서 요 자리를 지켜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오늘 이캐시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제가 요거 지난 영상에서 걱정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laughs> 네, 한 분께서 이제 댓글을 달더라고요. 뭐 고점 대비해서 많이 떨어졌는데 너 같으면 걱정이 안 되겠냐 이렇게 하는데 그 말도 맞죠. 네, 다들 마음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네, 이 투자라는 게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만 당연히 가지 않죠. 그리고 분명히 긴 시간이 걸릴 수 있는 게 또 투자이기 때문에 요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견뎌야 돼요. 뭐 우리가 안전하게 은행에 돈을 넣어놓으면은 안전하게 돈을 벌 수 있죠. 하지만 그 은행에 돈을 넣어놓고 받는 이율이 우리가 투자를 통해서 얻는 수익보다 현저히 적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욕심으로 인해서 좀 많은 분들이 다 재테크랍시고 뭐 여기저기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려고 하죠. 근데 그 과정은 원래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대부분이 다 경험이 없는 상태로 그냥 뛰어드는 거기 때문에 이건 당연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어쨌든 요거는 이제 좀 제가 조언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자, 이캐시로 다시 돌아와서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자, 최근에 뭐 하나둘씩 빠지기 시작했는데 이캐시의 차트 보세요. 물론 크게 올라가지 못했지만 지금 0.0388 제가 계속 강조했던 자리 이탈 됐나요? 전혀 이탈되지 않았습니다. 전혀 걱정할 필요도 없고 쫄 필요도 없고 아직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근데 계속 횡보하고 큰 힘을 받지 못하고 좀 지지부진하는 움직임이 이어지다 보니까 근본이 없는 코인이다, 잡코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자, 지금 요 코인 이름이 이캐시여서 그렇지 다들 아시잖아요. 네, 요거는 비트코인으로부터 하드포크된 코인이기 때문에 전혀 근본이 없는 코인이 아니다. 잡코인도 아니고 상폐 당할 확률도 그렇기 때문에 다른 잡코인들에 비해서 훨씬 적다. 그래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요거는 과거에 여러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걸 말씀드렸냐? 자, 이 작년 한 해 동안, 뭐 작년 한 해뿐만 아니라, 네, 지난 몇 년 동안에 그 한 해 동안에 강했던 테마들이 보통 그 다음에까지 강하게 이어지는 경우가 잘 없다. 그래서 우리 최근에 뭐 이제 AI 관련한 코인들의 움직임이 조금씩 살아나려고 했었고, 그리고 가장 근래 들어서 레이어 2 관련한 코인들의 움직임이 있었지만 그 전에 보세요. 자, 전쟁 관련한 코인도 있었죠. 심지어 뭐 질리카, 뭐 웨이브, 얘네들이 또 전쟁 관련 코인이었었고, 그 전에 또 뭐가 있었죠? 뭐 해지 테마들이라고 해갖고 중국 코인들도 있었고, 그리고 잡코인들, 국산 김치코인들 움직임 역시도 똑같이 얘네들도 뭔가 이렇게 시장이 떨어질 때 독립적으로 올라갔던 적도 있고, 그 과거 한 재작년 정도로 돌아갔을 때는 뭐 NFT, 메타버스 등등 요런 테마들, 그리고 그 전에는 중국 코인, 그리고 비트코인으로부터 하드포크된 코인, 이렇게 순환이 다 돌았습니다. 테마별로. 또 디파이도 있었고, 그래서 이 캐시도 얼마든지 그런 차례는 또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테마들은 순환이 되어서 제 자리 한 번씩은 돌아올 거예요. 그때 되면 또 올라가니까 결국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일봉으로 봤을 때는 단기적인 흐름이지만 결과적으로 중장기 흐름을 봐야 합니다. 그러면 주봉상 보통 이렇게 RSI 한 40포인트 미만대에 있으면은 저는 그래도 꽤 괜찮은 매수 자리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세요. 40포인트 초반대에 있죠. 그리고 지금 요 자리가 과거에 요 자리예요. 그러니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매물대도 단단히 다졌고, 그래서 지금 자리 정도의 평단가가 크게 뭐 이렇게 잡혀 있는 분들은 저는 뭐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결국 상폐만 당하지 않고 시장이 불장만 오고, 아니면은 뭐 자체적인 테마장이 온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올라갈 수 있으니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